다음 거는 문제 계속 많이 나왔던 건데 푼 지가 오래돼서 방법을 잃으신 거죠. 지금 얘가 다항식을 뭐뭐를 뭐뭐로 나누었을 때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검산식 써야 되죠. 이건 아셨을 거고. 검산식 씌우면 xn승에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x-3의 제곱이라는 2차식으로 나누었네요. 그랬을 때 몫이 있을 거고요. 몫을 q1x라고 할게요. 나머지가 3의 n승에 x-3이 나머지라고 했어요. 얘가 지금 나머지 rx죠. 얘가 지금 q 나누는 식이요. 얘는 몫이죠. 나누어지는 식 요렇게 얘기했던 거죠. 사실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얘가 작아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1차 맞잖아요. 그쵸? 이거 가지고 그리고 문제 줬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오류가 날 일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요런 된 상황에서 지금 보시면 x 빼기 3이 공통으로 있어요. 근데 여기선 없잖아요. 그래서 x 빼기 3이 0이 되는 거 항상 나누는 식이 뭐가 될 때를 기준 잡는 거야. 0이 될 때를 기준 잡는 거잖아. 그럼 x에다가 3을 대입하는 거죠. 아무 생각 없이 나누는 식이 0이 될 때요. 그러면 x n승이요. 3의 n승에 3의 제곱 더하기 3a 더하기 b가 0이니까 없어지고요. 뒤에 있는 3n에다가 또 0이네요. 3 빼기 3이니까요. 그럼 여기도 날아가네요. 그러면 3의 n승에다가 9 더하기 3a 더하기 b를 곱한 것이 0이다 나오는데 3을 거듭 제곱하면요. 얘가 0이 나올 수 있어요? 3의 거듭 제곱하면 3, 1은 3, 3, 2, 6, 3, 3, 3, 3은 9, 3, 3, 3은 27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얘는 3의 n승은 0이 될 수 없죠. 모순이에요. 그래서 결국에는 뭐예요? 9 더하기 3a 더하기 b가 0이라는 결론이죠. 그럼 여기서 하나의 문제로 우리는 정리해봐요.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. 이게 좀 우리가 형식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었죠. 형식적으로 이렇게 문제를 하면 얘는 풀리더라 라는 거였어요. 이렇게 되면요. 요 b 대신에요. 요 b 대신에 우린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를 넣을 거니까요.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요. 식이요. 자, 우리는 한번 다시 써볼게요. 좀 끊고요. 여태까지 했던 거를.
정리하시고, 아, 여기까지가 첫 번째 단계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두 번째 단계는요. 우리가 처음 식을 한번 다시 써보는 거예요. Xn승에 x제곱 더하기 ax b 대신에 뭐를요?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요. 그러면 눈치가 지금 좀 기억이 나는 애들면 다시 여기서 봐야겠지, 뭔가를. 뭐를? 아, 여기에 뭐가 보여요? 자, 눈치를 찾아라, 누군지. A x제곱 마이너스 9. 그러면 x 빼기 3을 어디서 가져? 여기서 가질 거 아니야. X제곱 빼기 9에서. 그리고 보니까 a로 묶으면 여기서도 x 빼기 3이 나오죠. 이렇게 해서 풀었던 문제예요. 이제 기억이 슬슬 날 때가 됐죠. 그래서요. 이어서 해보면 x n승에 우리 묶을 거니까요. 여기는 a로 묶으면 x 빼기 3이 나오고요. 여기는 x제곱 빼기 9니까 x 빼기 3, x 더하기 3. 좌변만 먼저 정리해볼게요. 이게 우변 동일하죠. 그러면 x n승에 여기가 x 빼기 3 공통인 거 한 번만 쓰고 그 다음에 남는 거 한 괄호 안에 데려오면 a 더하기 x 더하기 3이죠. 그럼 이쁘게 x 더하기 a 더하기 3이라고 쓸게요. 그게 이게 얼마? X 빼기 3의 제곱. 이제 잘 보세요. q1x q라고 해도 돼요. 그 다음에 3의 x n승의 x 빼기 3. 자, 여기서 보시면 x 빼기 3 날라가죠. X 빼기 3 한 번 날라가죠. 이거는 곱한 게 한 몸이고요. 여기는 요까지 더하기로 끊어서 여기 한 몸이고요. 요 뒤에 한 몸이니까요. X 빼기 3 날라가잖아요. 그러면 결론 x n승에 x 더하기 a 더하기 3은 다 했어요. 얘가 얼마다? X 빼기 3이 한 번 있고요. 여기는 3의 n승이 되죠. 그럼 우리 또 뭐 하겠어요? 또 나누는 식의 자리 x 빼기 3이요. 얘가 뭐가 될 때요? 0이 될 때요. 그럼 누구죠? X는 3이에요. 그래서 우리 x에 3을 요식 상태에서 한번 대입해. 왜냐면 해보면 알겠지만 6 더하기 a는 3 빼기 3, 0, 3 빼기 3, 0 돼서 날라가죠. 그럼 3의 n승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럼 3의 n승이 얼마에 곱하는 거야? 1을 곱하는 거야. 그래서 6 더하기 a가 뭐랑 똑같구나? 1이랑 똑같구나. 그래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5다 하고 끝나는 패러다임을 가진 문제죠. 여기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래요. b는요 어디서 구해요? 여기서 구하시면 되죠. 너가 구해서 두 개 더하시면 돼요. 네, 오케이. 여기까지 할게요.